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이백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이 데살로니가의 회당 운동입니다. 데살로니가라는 현장 들어가가지고 말씀 운동 펼친 내용이 나오는 거죠. 이번 달 주제가 회당 운동이거든요. 성경에 나타난 회당 운동인데 어, 알유티씨 운동 얘기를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알유티씨 운동 중에서 현장으로 파고 들어가는 회당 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게 됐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우리가 어, 이월 달에는 모이는 알유티씨 운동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이번 달에는 흩어지는 알유티씨 운동, 현장으로 파고드는 제이 알유티씨 운동으로서 회당 운동에 대한 말씀을 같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한 주간 동안 승리할 언약을 굳게 붙잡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요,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하잖아요. 이 예배가 얼마나 귀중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창조 목적이 바로 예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예배거든요. 많은 성경 구절이 있겠지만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지으신 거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죠. 옛날 성경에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신령이라는 말 하니까 좀 막 되게 신비로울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진정으로 이러니까 되게 열심히 예배 드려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사람들이 착각하거든요. 그래서 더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성령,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 뭘 가지고 예배하라는 것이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비밀 가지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영이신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 배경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가운데 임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 배경이 임하고 주의 천사가 동원됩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이 절 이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데 동원되는 천사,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있는 천군, 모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지는 곳에 있는 천군 천사 동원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는 거죠. 이 주의 천사가 동원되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사단의 세력들이 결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여러분이 놓치면 굉장히 손해를 보겠죠. 반대로 이 시간만 여러분이 제대로 누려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굉장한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치유라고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얻을 것이다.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달려가도 곤비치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이 예배하는데 하나님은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이 렘넌트들이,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예배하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바라보는 모든 렘넌트와 선생님들에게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받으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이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 모든 부분이 치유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회복하시길 바라고, 우리가 지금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 이 영적인 시스템 속에서 또 네트워크로 모인 거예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흩어진 그곳에서 예배로 완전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가운데 여러분은 집중을 회복하게 돼요. 예배하는 가운데 분열, 분산, 집착, 중독, 이 영적인 문제가 치유되게 돼요. 그래서 예배 통해서 집중의 은혜를 받으시고 영적인 힘을 크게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이 회당으로 들어간 거예요.
회당 들어가서 뭐 했냐? 그 예배를 회복한 거거든요. 어디를 가든지 예배할 때 영적인 힘을 얻고 집중의 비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바울이 데살로니가라는 현장으로 들어가서 예배한 거예요. 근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중요한 전도의 문들이 열린 거죠. 자, 데살로니가라는 현장 들어갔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는요, 어, 저는 신혼여행 때 갔다 왔거든요. 신혼여행 때 바울 전도 여정을 쭉 밟았어요. 그래서 다 가지는 못하고 에베소, 그 다음에 드로아, 그 다음에 빌립보, 데살로니가, 아덴, 고린도, 겐그레아, 보디올, 로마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갔었거든요. 그 중에 데살로니가를 저희가 방문했어요. 데살로니가는 아직도 큰 도시예요. 그리스 제이의 도시예요. 그리스 제일의 도시가 성경의 아덴으로 나오는 아테네고요. 제이의 도시가 여기 데살로니가예요. 지금도 큰 도시고 그때 당시에도 큰 도시였어요. 이 도시는 알렉산더 대왕의 여동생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도시예요. 그래서 마케도니아, 어, 역, 여러분이 가지고 계실 수 있는 역사 교과서에 마케도니아라고 나오는, 성경에 마게도냐라고 나오는 그 동네의 중심지였어요. 그러면서 로마 제국 당시에는 행정 중심지였습니다. 마게도냐 속주의 수도였거든요. 마게도냐주의 행정이 집중된 도시고 경제가 집중된 곳이고 인구가 한 십오만 정도 되는 큰 도시였어요. 어, 그 당시 인구 십오만에서 이십만이다. 한 십칠만 정도 됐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굉장히 큰 도시였거든요. 여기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어요. 여기로 바울이 들어간 거예요. 유대인 남자가 열 명 모이면은 회당을 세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남자 열 명 모이면은 거기서 회당 세워가지고 시스템 만들어요. 바울은 항상 이곳을 보고 파고 들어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먼저 들어가라 라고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십 장에. 그래서 이것을 제일 잘 이해한 바울은 항상 어디를 가든지 회당을 들어갔어요. 왜 회당으로 파고 들어갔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는 유대인들이 모여가지고 오실 메시아 바라보면서 예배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 예배하는 자리에 들어가서 함께 예배하면서 영적인 흐름을 바꾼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 중에서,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유대인 중에서 오실 메시아 제대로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비된 사명자를 찾기 위해서 항상 바울은 이쪽으로 파고 들어간 거예요. 세 번째, 그러면서 이 회당은 후대들을 교육하는 곳이기도 했어요. 렘넌트를 살리기 위해서 파고든 거예요. 렘넌트 살릴 현장으로 들어간 거죠. 자, 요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사명자 찾기 위해서, 그리고 렘넌트 찾아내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라는 현장으로, 그 중에서 회당으로 보고 들어간 것입니다. 거기에서 뭘 했느냐? 회당 운동을 펼친 거죠.
어떤 운동 펼쳤습니까? 세 안식일 동안 들어갔습니다. 삼 주 동안 들어간 거예요. 여기 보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들어갔죠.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옛날 성경의 규례대로라고 했어요. 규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고 했죠. 기간이 나옵니다. 세 안식일이니까 삼 주 한 거예요. 삼 주. 삼 주 동안 전도 캠프를 했다는 거죠. 그 삼 주 동안 무엇을 했느냐? 정확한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어떤 메시지를 전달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전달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당위성을 전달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당위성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자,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어요. 그때 당시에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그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정확하게 전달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어떤 말씀이 있었으면 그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어야 하는지를 먼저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가지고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맞으려면, 그분이 그리스도가 맞다고 하면은 그리스도는 어떤 조건을 가진 분이어야 되느냐 하면 그 그리스도는 고난을 당해야 돼요. 그리고 부활해야 돼요. 왜냐? 성경에 그렇게 예언됐기 때문에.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그 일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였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아, 바울이 뭐라고 전달했냐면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렇게 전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이 이 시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결론을 내기 위해서 전달해 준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현장에 전달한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에게 마음에 딱 담겨버리면 승리합니다. 이것을 할 수 있는 규례를 바울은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식으로 현장에 들어가야 되느냐, 어떤 현장에 들어가서 어떻게 말씀을 또 펼쳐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규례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무엇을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지에 대한 시스템과 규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팀을 구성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지역 분석을 하고 전도 캠프를 제대로 한 거예요. 현장을 보고, 예비된 현장을 보고 파고 들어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간 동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메시지를 가지고 제자를 찾아냈어요. 이 제자를 찾고 이 제자 중심으로 다시 불신자 전도 현장을 파고 들어간 거예요. 이게 바울이 했던 전도운동 시스템이었어요. 이 일을 여러분들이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회당운동 이렇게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이렇게 해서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많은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게 됐어요. 이 사도행전 십칠 장 안에서 십칠 장 사 절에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헬라인 뭐예요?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민족들이 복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지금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 다민족 이방인 현장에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모든 렘넌트들은 이삼칠 나라 다민족 살릴 Remnant 지도자입니다. 영적 서밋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을 불렀습니다. 오늘 그 응답이 시작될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서 귀부인이라고 했죠. 엘리트 계층이 복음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밋들이 복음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걸 준비했거든요. 자, 다민족과 엘리트 서밋들이 복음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야손이라는 사명자가 나와요. 정말 복음을 위해서 생을 건 제자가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복음을 위해서 생을 걸었냐면요. 어, 핍박이 왔잖아요. 바울을 잡아가지고 감옥에 가두려고 하는데 바울을 피신시키고 자기는 자기가 이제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 거예요. 그 정도 했습니다. 지금 바울은 딱 삼 주 동안 들어가서 전도운동을 했어요. 근데 삼 주 만에 이런 제자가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셨기 때문에 나온 거죠. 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는 언제 나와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메시지 전달될 때만 나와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왜 불러냈느냐? 자, 아무리 미뤄줘도 여러분 언젠가는 개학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언젠가는 학교 현장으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 돌아가는 학교 현장에서 여러분이 회당 운동을 하도록 하나님이 불러낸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이 가는 학교 현장 들어가가지고 예배하면서, 그 현장에서 예배하면서 뜻을 풀어 성경을 가지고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는 것. 옛날 성경에는 증명이라고 했거든요. 그게 더 정확해요. 증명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 예수만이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을 당당하게 확신 가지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냥 믿어봐라 하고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증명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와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분만이 모든 문제 해결자인 이유와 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문제 해결이 다 들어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확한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든지 믿지 않든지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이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할 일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사명자를 여러분에게 붙여주실 거예요. 예비된 사명자, 예비된 제자를 붙여주실 거예요. 이렇게 제자가 나오니까 하나님은 확인을 시켜줍니다. 핍박이라는 사건이 생기죠. 유대인에 의해서 핍박이 왔어요. 어떤 핍박이 왔습니까? 유대인들이 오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저자의 어떤, 저자라는 말은 시장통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깡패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떼를 지어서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어요. 깡패를 동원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 바울을 피하게 만들었죠. 야손이 바울을 피신시켰습니다. 그래서 야, 어, 바울은 피신을 하고 야손과 제자들이 그 이제 끌려갔어요. 깡패들한테 잡혀가지고 거기에 있는 이제 그, 그 마을의 읍장들한테 가가지고 이제 뭐 거의 뭐 재판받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이런 핍박이 왜 왔느냐면요, 진짜 제자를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짜 제자, 참 제자 찾도록 하기 위해서 문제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의 의도는 무엇이냐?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는 무엇이냐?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남는 자가 진짜 제자거든요. 이 진짜 제자를 찾도록. 오직 복음의 생을 건 진짜 제자를 찾도록. 이익을 보고 생각하는 사람, 뭔가 여기 가면 돈 벌겠다 생각하는 사람이 핍박 왔을 때 도망갑니다. 그렇겠죠. 저기 교회를 가면은 아, 남자친구 잘 만날 수 있대, 여자친구 만날 수 있대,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사람은 교회 가면 핍박한다, 교회 가면 감옥 갇힌다, 교회 가면 벌금 문다 라고 했을 때는 다 도망가겠죠. 그렇단 말이에요. 진짜 제자, 오직 복음의 생을 건 진짜 제자를 찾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핍박을 허락하셨어요. 자, 우리가 오늘 문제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교회 못 모이게 되는 문제를 만나고 있어요. 우리는 사실 자발적으로 이것을 선택했어요. 어, 이제 전염이 딱 돌 수 있고 다민족 제자들 보호하고 또 많은 노약자들을, 교회 안에 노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영상으로 흩어져서 예배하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우리같이 영상이 갖춰진 교회도 있지만 영상이 갖춰지지 못한 교회도 있어요. 그렇죠. 되게 작은 교회들은 영상이라든지 이런 방법이 없고 유튜브 생방송을 하려고 해도 모바일 생방송 하려면 구독자 천 명 넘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포기했거든요. 유튜브 생방송 포기하고 지금 어플을 쓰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저는 구독자가 아직 육십 명밖에 안 되니까요. 근데 이제 작은 교회들은 그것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최소한으로 모여서 일주일에 한 번만 모여가지고 예배한다. 그래도 예배를 안 드릴 수는 없잖아. 근데 지금 나라에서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고 하는 상황까지 왔어요. 금지 명령이 내려졌어요. 어제 보니까 경기도지사가 뭐 종교의 자유도 제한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아마 앞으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이야 이제 질병이 도니까 이렇게 됐다라고 명분이 있잖아. 근데 한 번 했단 말이야. 한 번 지난번에도 교회 문 닫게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번에도 지난번에도 했는데 왜 이번에 못하냐라는 식으로 앞으로 핍박할 수 있어요. 앞으로 많은 경우에 그렇게 올 거예요. 왜냐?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말세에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 따라가지 마라 라고 성경이 얘기를 했고요. 말세에 모이지 못하도록, 그리고 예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도록 많은 어려움을 줄 거예요. 거기에 타협하는 사람도 나올 거예요. 거기에 순응하는 사람도 나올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기에 우리는 절대 따를 수 없다 하면서 핍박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나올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제자예요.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지금 훈련하고 있는 거죠. 이 핍박 속에서 진짜 제자들이 나왔더니 여기에서 이 교회에 대한 증거가 자꾸만 나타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엄청난 증거가 나타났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쫙 드러난 거예요. 이러면서 그, 어, 사람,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복음을 받았느냐, 말로만 복음 받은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 받았다. 이 비밀을 가진 제자들을 통해서 이 복음의 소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복음을 정확하게 붙잡고 세밀하게 붙잡고 얼마나 뜨겁게 인도를 받았는지에 대한 소문이 마케도니아 지역과 아카이아 전 지역에 다 퍼지게 됐다. 전체 지역을 살리는 역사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음소거를 하니까 좋은 점 하나가 여러분이 아멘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평소에는 아멘 하라고 잔소리하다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흘러가는데 오늘은 잔소리를 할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짧아요. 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도 짧게 하고 싶거든요. 지금 이제 이십 분이니까 일 부 예배 끝나고 바로 드리셔야 돼요. 여러분 흐름으로 바로 이어지셔야 돼요. 아마 여러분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는 렘넌트들도 있을 거예요. 일 부 예배로 바로 들어가세요. 열 시 반 되면은. 그래서 살짝 일찍 마칠 거예요. 그러면은 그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주일 예배 일 부, 이 부 메시지 전체 다 타는 것을 아예 이 시간에 연습하고 다시 모이게 됐을 때는 그 흐름을 스무스하게 탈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개학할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스페어 시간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집중훈련입니다. 무엇을 하자는 말이냐, 말이냐면요. 여러분, 빈 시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우리에게 생각지 못했던 빈 시간이 좀 많이 생겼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집중으로 바꿔서 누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빈 시간 많아지셨잖아요. 학교는 다 안 가실 테고 학원 가시는 분도 있고 안 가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확실한 건 지금 여러분한테는 빈 시간이 굉장히 많이 생겼을 거예요. 바쁘게 사는 분도 혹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저같이 의지박약한 사람들은 빈둥거리면서 유튜브와 함께 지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유튜브도 여러분들 보시고 뭐 넷플릭스도 보시고 뭐 할 수 있겠지만은 집중으로 조금 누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이 기회에 내가 레벨을 올려가지고 롤 승급을 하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진짜 복음 누리는 집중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빈 시간에 여러분이 단을 쌓는 예배 집중 체질을 만들어야 돼요. 진짜 하나님 앞에서 어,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혼자서 단을 쌓았거든요. 요 단을 쌓는 응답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더 예배 드려야 돼요. 그래서 빈 시간에 우리가 모이지 못하는데 오히려 더 예배 드려야 돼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 동안에 여러분 매일 기도수첩 영상 가지고 예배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알유티씨 티비에서 나오는, 알유티씨 방송에서 나오는 그 예배, 그 기도첩 영상을 가지고 계속 여러분이 평상시보다 더 매일 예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필요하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찍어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마 알방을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와 똑같이 여러분이 예배하신다 생각하세요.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다 드리시고 집에서 특히 예배 드리실 때도 정장 입고 예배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니까. 저도 그래서 지금 삼 주째 예배 드리지만 정장 입고 예배 드려요. 심지어 명찰도 같이 차고 예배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개인 예배, 단을 쌓는 개인 예배 회복하는 집중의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 육십이 가지를 할 수 있는 집중훈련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개학, 개학 때까지 삼 주가 미뤄졌어요. 그 삼 주 미뤄진 기간을, 물론 이제 벌써 한 주가 다 갔지만요. 요 삼 주 미뤄진 기간을 이 말씀대로 활용해 보면 좋겠어요. 새 안식일 동안 성경을 가지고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메시지 정리를 여러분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도 메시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같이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메시지 정리를 하고 기도 제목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전도 대상자 명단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개학하게 됐을 때 그때부터 바로 본격적으로 말씀 운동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걸 두고 집중훈련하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도 어제 말씀드렸지만요. 우리가 다만 한 일주일 정도라도 집중훈련을 영상으로 매일 했으면 좋겠어요. 매일. 그래서 원하는 사람만 참여하세요. 그렇지만 가능하면 많이 참여해가지고 매일 예배하고 매일 우리가 말씀 받는 가운데 어, 개강해서 어떻게 전도운동 할 것이냐에 대한 훈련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고 많은 방향들이 있거든요. 여러분이 어떻게 현장 들어가서 다락방 운동할 것이냐, 어떻게 여러분이 현장 들어가서 어, 정시기도 하고, 어떻게 제자를 찾고, 어떻게 영접운동을 하고, 어떻게 다락방 운동을 펼칠 것이냐, 여러분이 어떻게 다락방 사역자가 돼가지고 현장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꿈을 같이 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할 수 있는 집중훈련을 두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통해가지고 같이 공지를 쭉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개학했을 때는 강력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어, 영적 군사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파괴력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현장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락방 영성은, 우리 다락방맨들, 어, 렘넌트들이 가지는 영성은 기존 신자들이 가지는 영성하고 다릅니다. 선생님하고 다른 선생님하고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가지는 영성은 말랑말랑한 영성이 아니에요. 감성파리적 영성이 아니에요. 현장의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전도운동의 문을 열고 사단의 나라를 파괴하는 파괴력 있는 힘 있는 영성이에요.
이 영성을 회복하고 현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영적인 집중을 회복하는 남은 시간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 할 수 있는 컨텐츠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것 할 수 있는 집중의 시스템도 만들어 볼 거예요. 단톡방 통해 가지고 우리가 소통할 테니까 여러분 계속 소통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저한테도 그렇고 선생님들한테도 그렇고 전도사님께도 그렇고 많이 소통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힘이 이번 주간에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렘넌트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에도 렘넌트 개인, 개인 개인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은혜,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함께 하시는 은혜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회당운동 통해서 오늘 우리가 말씀 받게 됨을 감사합니다. 바울이 세 안식일 동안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명했고, 이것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전달해서 헬라인과 귀부인과 야손이라는 사명자를 찾아낸 것처럼 우리가 현장에서 이 응답받는 전도운동의 주역되기를 기도합니다. 렘넌트들에게 이 일을 할 수 있는 메시지 정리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붙잡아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복음운동, 말씀운동, 전도운동, 생명운동이, 다락방 운동이 개학했을 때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학교마다 현장마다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모든 무능과 무기력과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도 떠나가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일부 예배로 인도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는 모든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이 예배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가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도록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함께 예배하고 말씀 받고 현장으로 흩어져서 회당운동 주역이 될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